아, 술맛 좋다. 야, 원샷! 파도!
아저씨! 지금 앞은 보고 타시는 거예요? 아, 이게 무슨 냄새야? 아저씨 술 마신 거 아니에요?
아니, 내가 내 돈 가지고 내 술 먹고 내 자전거 탔는데 당신이 무슨 상관인데?
아저씨 때문에 죽을 뻔했잖아요! 아니, 술 먹고 운전하면 안 되는 것처럼 자전거도 타시면 안 되죠!
이 아가씨가 모르는 소리 하네. 아, 술 먹고 자전거 타도 처벌을 안 받는다고?
그래도 법으로는 금지되어 있다고요!
아니, 법이 어디 있다 그래, 법이. 내가 바로 이 거리의 무법자 아니야, 무법자.
참, 이 아저씨 말 진짜 안 통하네. 답답해.
아저씨가 아니고 오빠라고. 누가 말이 안 통한다 그래?
답답해. 시청자 여러분, 이게 말이 되냐고요. 도로교통법에는 분명 술을 마시면 운전하면 안 된다. 그런데 처벌을 안 한다니요. 정말 기가 막히고 억울합니다.
아파. 왜 와서 박는 거야?
술 드시고 계시니까. 이거 봐요. 술 먹고 자전거 타면 얼마나 위험한지. 이제 아시겠죠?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남한강 자전거길. 그런데 식당마다 술 마시는 운전자들로 북적이네요. 술병이 쌓이는 만큼 취기도 오르고 부어라 마셔라 술자리는 끝날 줄을 모릅니다. 이분들 혹시 자전거 타고 온 걸 깜빡하셨나요?
한 잔씩만 먹는 거지. 힘이 들어요. 힘이 들어요.
못 타고 하니까 이제 서울에서 양평까지 갔다 오는데 그냥 맨입에 갔다 올 수는 없잖아요.
해마다 크게 증가하고 있는 자전거 교통사고. 작년에만 사망자가 295명. 생각보다 심각하죠?
술을 마시고 자전거를 타면 얼마나 위험한지 직접 실험해보겠습니다.
자전거를 타고 장애물을 지나는 실험. 먼저 깨끗한 정신으로 자전거를 타고 장애물 피하기에 도전! 요리조리 가볍게 미션 성공!
그럼 소주 반병을 먹었을 땐 어떻게 될까요? 비틀비틀 갈팡질팡 균형도 못 잡고 하나 둘 셋. 아, 쓰러지는 장애물까지 미션 실패. 이번엔 소주 한 병 이상을 먹은 만취 상태에서 운전 시작. 흔들흔들. 어이쿠, 이거 몸을 가누지 못해 아예 운전이 불가능해 보입니다. 경로 이탈로 도전 실패.
술을 마시고 자전거를 타게 되면 자전거를 조정하는 능력도 떨어지게 되고 주변을 인식하는 인지 능력도 매우 떨어지게 됩니다. 사고 위험이 매우 높아지는 위험한 행동으로 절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한 잔 비우셨다면
자전거 탈 마음도 비워주세요. 음주 자전거, 소중한 생명과 맞바꾸는 행동입니다.
행동입니다.